게 아니냐 하는 오해를 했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구절을 통해서 봐라, 예수님이 패배하신 거 아니냐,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리심을 받은 거 아니냐 하는 구절로 사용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죄를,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시고 그리고 심판을 기다리는 그 순간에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이 순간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하나님의 눈은 항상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 아버지 안에 함께 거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간 인류의 모든 죄가 예수님 앞에 옮겨지는 순간이잖아요. 옮겨지는 순간, 그리고 그 죄를 심판하시는 순간, 우리를 대신해서. 근데 그 순간 하나님이 시선이 예수님을 어떻게 향하냐는 거예요. 죄로 뒤집어 쓴, 죄를 뒤집어 쓰신 그 희생 제물. 이제는 우리의 죄가 되신 그분이 우리의 저주가 되었다고 그랬어요. 갈라디아서에 보면 그분이 우리의 by becoming a curse, 우리의 저주가 되사. 예, 그분이 모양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와 저주를 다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의로우신, 그리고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님 안에 거하시느냐는 거예요. 이제는 이건 마치 이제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 같은 경우에 이런 그림을 쓰더라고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죽일 때 그가 물론 순종해서 올라와 있지만 그를 심판하는 순간에, 죽이려는 순간에 어떻게 눈을 뜨고 그 자기 아들을 찌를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순간에 정말 한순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은 적이 없으신 분이, 한순간도 하나님의 시선, 따뜻한 시선 가운데 있지 않으셨던 분이 분리, 고독, 쓸쓸함, 외로움, 내처짐 듯한 그런 고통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치 버리신 것 같은 그런 느낌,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느낌, 하나님께조차 버림받았다는 느낌. 지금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받았잖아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배신을 당하고요. 그런데 하나님조차 나를 떠나버린 느낌, 이 느낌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물론 시편의 이 말씀조차 시편 22편의 예언을 이루신 말씀이기도 합니다만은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죠. 십자가에서 7마디의 굉장히 우리에게 주시는 온전한 메시지이신데 이 말씀을 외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느낌.